강력한 블레이드 배틀이 시작된다!
초강력 재미 듀얼블레이드 슈퍼건!
듀얼블레이드 대전투의 결과는?
그니와
꼬니가 함께하는
듀얼 배틀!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듀얼블레이드 슈퍼건!
볼케이노 드래곤, 썬더트루, 아쿠아 피닉스, 인피니티 하데스까지 너무 멋있지 않아요?
멋있기만 할까요? 강력하기까지 합니다.
얼마나 강력한지 궁금하시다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듀얼 배틀! 이곳은 듀얼 배틀 스타디움.
오늘 여기서 펼쳐질 대결은 바로 바로
랜덤 듀얼 대전투!
뽑기
예!
근데 오늘이 랜덤 뽑기인 이유가 바로 듀얼블레이드 안에 숨겨진 비밀 때문인 거죠?
그렇죠. 자, 어디 한번 보시라.
짜잔! 오! 갑자기 길어졌어요!
그리고 짜잔, 짜잔.
짧아지기도 했는데요?
Dual Core Mode Change.
오, 너무 멋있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죠.
오.
자, 짜잔.
우와, 링이 돌아갔어요.
<laughs> Dueling Mode Change까지 이렇게 다 가능하기 때문에 공격형, 방어형, 밸런스형, 스태미너형까지 총 네 가지 배틀 모드로 변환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상대의 전략에 따라 내 배틀 전략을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오, 그렇죠. Exactly 정확합니다.
역시나. 그렇다면 오늘 네 가지 배틀 모드 카드를 랜덤으로 뽑아서 대결하는 것이
말 그대로 랜덤 뽑기 듀얼 대전투!
나 뽑기 너무 좋아. 바로 한번 뽑아보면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이거 뽑을까요?
카드를 잘 섞어 섞어서.
섞어 섞어 안 고르면 진 거.
어.
하나, 둘, 셋.
어? 오, 저는 공격형.
어, 꼬니는 방어형 당첨.
<laughs> 오케이, 이 공격형이라면 아주 강력한 파워를 자랑하는 볼케이노 드래곤.
그럼 골라볼까요? 오, 저는 방어형으로 강하고 안정적인 버티기가 가능한 썬더트루 등장.
<laughs> 과연 이 강력한 파워를 견딜 수 있을까요?
아이고, 먼저 진짜 쓰러지진 않으세요.
<laughs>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선과 블레이드를 같은 위치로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히 조준한다.
오, 준비됐죠?
오케이.
쓰리, 원,
쓰리, 투, 원, 슛! 슛! 오! 바로! 아니, 슛! 오!
어, 가라! 어, 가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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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역시 공격형으로 너무 강력한 것도 좋지가 않다고요. 이 방어형 안정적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세요, 그니. 이게 바로 실력인 거죠.
아니, 뭐 이렇게. 우리 이렇게 끝내긴 너무 아쉬운데 이번에는 우리 이 대 이 팽이를 두 개를 써서 한번 대결해 보는 건 어때요?
나는 네. 이 대 이 그러면 총 네 개의 팽이로 하는 거예요?
그렇죠.
되게 재밌겠는데요? 빨리 해볼까요?
어, 다시 한번 갈까요?
좋아요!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셋!
어이, 양쪽이다!
어, 나도 양쪽!
저는 밸런스형과 스태미나형을 뽑았어요.
저는 공격형이랑 스태미나형 뽑았어요. 공격형에는 강력한 썬더토르, 스태미나형에는 안정적인 인피니티 하데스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어, 밸런스형의 이 썬더 똑같이 갑니다.
오! 인, 인피니티 하데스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예요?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죠.
아,
이때부터는 어떤 팽이가 더 좋냐 이거보다도 모드의 중요성과 그 사람 실력의 중요성, 누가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죠.
모드의 중요성? 오! 오? 오?
바로 가보시죠.
네! 쓰리, 투, 원, 듀얼!
투, 원, 듀얼!
오!
가라! 인피니티 하데스!
썬더!
버텨!
썬더토르!
버텨 버텨!
가자!
잠깐만, 얘, 얘 방어 아니었어요?
가자! 가자!
어우, 아우 아파!
공격을 그냥 빵!
아우 아파! 아우!
빵! 빵!
아우 야! 어우, 아우 아파!
공격을 그냥 빵!
아우 아파! 아우!
빵! 빵! 빵!
아우 아파!
빵!
어우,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갑니다!
바로 갑니다. 듀얼!
슛!
칠! 가라! 가라! 가라!
슛!
칠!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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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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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오, 쟤 누구니? 오케이, 하나, 하나 끝났어요. 오호, 이 대 일.
이 대 일!
좋아, 가라!
그렇지만!
인피니티 좋아, 가라!
그렇지만!
인피니티 하데스!
오!
와! 어?
다시 일 대 일!
아, 일 대 일.
일 대 일!
가라.
인피니티 하데스 믿습니다.
썬더볼트 가라, 썬더볼트.
여기서부터는 낮은 중심축이 또 유리한 거거든요.
아직 모릅니다.
아니,
아까 전에도 제가 밸런스형으로 이겼어요. 그렇지? 가라! 아우, 아우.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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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어?
이렇게 해서 듀얼 배틀의 승자는 바로 그니! 뿌뿌뿌뿌! <laughs>
그니. 근데 제가 이렇게 한번 딱 해보니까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알죠? 그니. 그니 배틀 신청합니다.
뭐냐?
<laughs> 사 대 사는 어떨까요?
사 대 사요?
듀얼에 듀얼을 더해서 사 대 사 더블 듀얼 배틀!
오케이, 콜! 가봐요.
진짜?
더블 듀얼 배틀 한번 가보시죠. 자, 자, 가자!
슈! 아니, 그니!
그래서 사 대 사 더블 듀얼 배틀 어디 한번 시작해보죠.
좋습니다. 첫 번째 타자 준비하세요.
자, 저는 첫 번째로 방어형의 아쿠아 피닉스.
저는 첫 번째로 스태미나형의 아쿠아 피닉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장착!
자, 쓰리, 투, 원! 듀얼
듀얼!
슈!
자, 바로 이어서 아, 하이코어로.
인피니티 하데스 밸런스 슈!
자, 슈!
자, 갑니다.
바로바로 공격형이다. 듀얼!
슈!
슈! 자, 바로 스태미나요.
어어어!
가자. 바로 스태미나요.
어어어!
가자. 가자. 스태미나형으로 변환.
공격형으로 변환!
듀얼!
듀얼 슈!
슈!
아니, 그니!
가자. 자, 자, 이거 바로 더블 듀얼 스타디움입니다.
와!
어, 하나 끝났어요 지금.
어!
어, 하나 끝났어요 지금.
어! 그니 하나! 탈락!
오, 탈락, 탈락, 탈락.
그니까 탈락!
어, 안 돼.
아니, 팝콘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와, 와!
네, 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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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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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돼, 안 돼.
그니까 또 탈락!
어, 사 대 이.
지금 사 대 이!
하지만 수적 열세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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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케이노, 볼케이노!
로코, 로코, 오케이. 인피니트 하데스 탈락. 그리고 동시에 볼케이노도 탈락. 좋습니다.
어, 어!
가자. 좋습니다.
어, 어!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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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썬더토르까지 탈락! 어, 어!
어, 어, 힘내라 힘.
아쿠아! 아니, 근데 아쿠아 피닉스 일 번으로 넣었는데 아직도 버티고 있어요.
인피니티.
오, 엄청난데?
어, 지금 어, 어, 쓰러집니다.
어!
쓰러집니다. 쓰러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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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한번 부딪혀, 그냥 부딪혀.
로코. 아! 오호! 이렇게 해서 사 대 사 더블 듀얼 배틀의 승자는 바로 이 고니. 어,
안 돼요!
<laughs>
듀얼블레이드 슈퍼건으로 즐기는 랜덤 뽑기 듀얼 대전투!
전투! 나만의 공격 모드로 신나게 놀고 싶다면
정확한 슈팅으로 게임의 재미를 더하고 싶다면
듀얼블레이드 슈퍼건으로 그니 꼬니처럼 놀아봐.
놀아봐!
듀얼 배틀!
배틀!
빵빵!